안녕하세요 여러분, 런던 혜원입니다. 오늘 이렇게 예쁘게 입고 어디를 가냐 하면 브이앤에이라고 빅토리아 앤 알버트 뮤지엄에서 샤넬 전시회를 하고 있어요. 지금 런던에서 내년까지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친한 언니랑 같이 이렇게 예쁘게 하고 전시회를 구경 갈 예정입니다. 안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같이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전시장 도착! 샤넬 초대받은 분들이 가는 행사여서 전시는 끝났고 초대받은 분들만 하는 시간에 늦게 좀 도착을 했습니다.
Good evening, and thank you all so much for coming this evening. On the exciting occasion of the opening of
Really, really beautiful exhibition. And these are exciting times at the V and A. And then at the end of the exhibition, an ensemble that is believed that she
동영상이야.
아, 뭐야?
움직여.
<laughs>
<laughs> 드디어 왔습니다.
근데 사람 이렇게 없이 보기가 힘들겠다. 엄청 많을 거 아니야. 사람 없을 때 보는 게 복이네.
아. 오, 멋있어요, 멋있어요.
Is that like private collection or like someone?
드디어 왔습니다. 여기는 런던 브이앤에이 뮤지엄이고요. 지금은 샤넬, 어, 가브리엘 샤넬에 대해서 지금 전시가 되어 있어요. History도 전시가 되어 있고, 시간 되시는 분들은, 어, 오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여자분들은 샤넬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시잖아요.
오, 예쁘다.
어떻게 보면 예전 게 더 이쁜 것 같다, 그치?
진짜 예쁘다. 뭔가
음.
요 라인 너무 예뻐.
음.
핸드크림 너무 예뻐.
아, 근데 난 넘버 파이브는 싫더라.
조금 진하지.
어. 와, 대박. 이거를 회사 본사에서 보관하고 있다가 exhibition을 위해서 데리고 온 거라고 해요. 우와. 어, 약간, 약간
The first suits that she created, the first dress, the beginning of Chanel.
음, 음,
처음에는 좀 약간 <laughs> 시장 아줌마 옷 같은데?
음.
여기 옷 너무 별로지 않아, 이거? <laughs> 할머니 옷 같다, 할머니 옷.
이게 다 어쩔 수 없나 봐. 그치.
이십 년대의 샤넬 옷입니다. 요즘이랑 진짜 좀 차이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언제부터 예뻐졌는지 모르겠는데 적어도 이십 년 샤넬은 <laughs> 아닌 걸로. 와. 근데 옷이 예쁘진 않아. <laughs> 지금까지도 옷이 예쁘진 않아. 이제 트위드네. 와, 이제 좀 샤넬 같네. 와, 너무 예뻐. 여기 완전 dream wardrobe네. 어. 우와.
트위드들의 천국. 어마하네요.
육십이 년, 육십삼 년에 만든 옷이 이렇게 예쁠 일입니까? 너무 예쁘다. 웬 말이야.
이거야말로 우리가 제일 관심 있는 분야가 아닐까.
오십칠 년도 웬 말이야?
우와, 나 이거 이번에 팔았는데. <laughs> 천구백오십칠 년도.
오십칠 년 웬 말이야? 대박.
대박.
진짜 오래 우려먹네.
오, 그치.
<laughs> 이런 거 하나 잘 만들기는 거의 힘들지.
디자인.
얘네 history가 몇 년이야. 미쳤다. 헉, 옛날 주얼리가 확실히 난 큰 거 좋아해서.
우와, 되게 멋지네.
어. 헉, 어, 이거 너무 예쁘다. 엄청 비싸겠다. 까멜리아. 이 귀걸이도 너무 예쁘다. 와. 무슨 신라 유적지에서 나올 것 같은 그런 목걸이도 있네. 저건 좀 아니다. 와, 이거 너무 예뻐. 목걸이도 너무 예쁘다. 육십 년대 제품들이래요. 어, 예뻐라. 어, 자가지도 너무 예쁘다. 이렇게 옛날 옷이 이렇게 고급질이려면.
아, 그래?
매년 근데 하긴 해, 얘네가. 이게 샤넬이 처음은 아니야.
아, 음, 음.
사치에서도 했었고, 디올도 했었고.
어, 사진 잘 나온다, 여기.
끝. 진짜로. 드디어 쇼가 끝났어요. 우리 그대는 집에 가시나 봐요.
어, 발바닥이 너무 아파.
<laughs>
언니는 신발이 진짜
야, 그래도 여긴 너무 이쁘다. 너무 이뻐요.
발이 너무 아파.
어, 너무.